피가 끈적해질 때 나타나는 신호 4가지. 피가 끈적해지는 변화는 갑작스러운 사건이 아니라 몸속 환경이 천천히 무너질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과정입니다. 첫 번째 신호. 아침에 일어났을 때 유난히 심한 두통. 수면 중 체내 수분이 감소하면 혈액의 농도가 가장 먼저 변하고 뇌혈류가 떨어져 아침 두통을 만들기 쉽습니다. 두 번째 신호. 식사 후 갑자기 찾아오는 얼얼한 피로감. 혈당이 급상승할 때 혈액 속 단백질과 결합해 점성을 높이고 순환 속도가 느려집니다. 세 번째 신호. 평소보다 심한 심장 두근거림. 혈액이 무거워지면 심장은 더 강하게, 더 자주 수축해 흐름을 유지하려고 몸부림칩니다. 네 번째 신호. 손발이 유난히 빨리 차가워지는 현상. 말초혈관은 점성 변화에 가장 민감해 순환이 약해지면 즉시 체온으로 드러납니다. 이 네 가지가 반복되면 당신의 혈액은 이미 순환 효율이 떨어진 상태에 들어선 것입니다. 하지만 되돌리는 방법도 정확히 존재합니다. 첫 번째 방법. 수분 보충이 아니라 혈액 희석 타이밍 관리. 물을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건 의미 없고 30분 간격으로 조금씩 나눠 마시는 것이 점도 개선에 더 효과적입니다. 두 번째 방법. 걷기가 아니라 종아리 펌프를 깨우기. 혈액의 70%는 하체에 잠시 머뭅니다. 발끝 들기 20회, 하루 3번이면 정맥 펌프가 작동하며 점도 변화를 줄입니다. 세 번째 방법. 단순히 당 피하기가 아니라 혈당 급상승 패턴 끊기. 식후 10분, 빠른 걸음 5분. 이 짧은 움직임만으로도 혈당 스파이크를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방법. 긴 호흡으로 혈관 확장 스위치 켜기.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기 1분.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며 혈관이 넓어지고 혈액의 흐름은 즉시 부드러워집니다. 당신의 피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방향은 당신의 아주 작은 습관 하나로 바뀔 수 있습니다.